네, 지금 보이시는 포토샵 Street라는 이 문자를 이 간판이 아니라 이거 뭐라 그래야 되나, 돌출 뭐 간판 요 안에다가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걸 한번 넣어봐라 그러면은 이렇게 당겨서 가지고 와서 네, 컨트롤 T 해서 돌려가지고 그 다음에 또 뭐 distort랄지 perspective랄지 이런 기능들을 이용을 해서 어떤 자연스럽게 글자를 넣어야겠죠. 그죠? 자, 그런데 지금 distort하고 perspective가 왜 죽어 있냐면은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 문자 layer가 그냥 문자 속성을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게 적용이 안 됩니다. 요거 적용하시려면은 문자 layer를 갖다가 rasterizing 시켜주셔야 돼요. 일반 그 픽셀 방식으로 바꿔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layer에 rasterize shape type 이거 눌러주셔야 돼요. 그러면 T가 없어지면서 문자의 속성을 잃어버리겠죠. 그죠? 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하게 되면 약간 손이 많이 가요. 번거롭고. 자, 그래서 필터에 있는 자, Vanishing Point 소실점이죠. 소실점 방식으로 이미지를 갖다가 복사를 하거나 뭐 이럴 때 쓰는 필터가 바로 Vanishing Point입니다. 원근법에 맞게끔 해주는 거죠. 원근법에 맞게끔. 자, 지금 그래서 문자 layer를 일단 선택하세요. 선택하신 다음에 select에서 all 전부 선택하세요. 그 다음에 카피합니다. edit에서 복사. 자, 선택 영역 필요 없어요. select에서 deselect. 선택 영역 없앱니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필요가 없어요. 눈을 끕니다. 그 다음에 background layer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신규 layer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신규 layer를 하나 만들어 두세요. 자, 이런 다음에 우리가 필터의 Vanishing Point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요, 바로 요 tool이 Create Plane tool이라고 되어 있어요. 요 tool이 선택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전체 그 글자가 들어갈 판 외곽 outline을 잡아줘요. 약간 미스났네요. 그죠? 나중에 수정해 주면 되니까요. 뭐 잡아줍니다. 자, 그럼 bounding box가 이렇게 생겨요. Bounding box가 아니라 이런 그 grid line이 들어가 있는 plane panel이죠. Plane panel. 네, plane panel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해 놓으신 다음에 우리가 아까 복사했던 글자 포토샵 Street 있죠? 컨트롤 V 갖다 붙입니다. 글자가 이렇게 나와요. 이걸 끌고 그냥 들어가세요. 끌고 들어가면 자, 이런 식으로 원근법에 맞게끔 자기가 알아서 들어갑니다. 근데 벗어났네요, 크기가. 자, 크기 조절하는 건 여기 있어요. 컨트롤 T, 우리 자유변형처럼 Free Transform tool이에요. 자, 그래서 안쪽으로 조금 밀어주고 다시 당겨오면 되겠죠? 그래도 조금 더 당겨야겠네요. 네.
자, 이렇게 당겨오면은 되겠습니다. 위아래가 좀 컸으면 좋겠어요. 위아래가 Alt키 누르고 당겨주면 양쪽 방향으로 같이, 예, 원근에 맞게끔, 자, 이렇게 커집니다. 자, 마음에 드시면 여기서 OK 하시면 돼요. OK. 자, 그럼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이렇게 되면 뭐 좀 리얼한 효과를 주겠다. 그럼 Layer Style에서 우리가 Bevel and Emboss 같은 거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고, 다운 파인 것처럼 해주시든가, 그렇죠? 그럼 깊다 그러면 조금 얕게 해주시고, 네, 빛 방향 조절해 주시고, 네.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글자들, 이런 글자 자연스럽게 우리가 약간 그 정방형이 아닌 약간 좀 뭐라 그럴까요? 이게 perspective한 그런 곳에 넣을 때는 이런 방식으로 넣어주시면 아주 자연스럽게 합성이 될 겁니다. 네, 여기서 마칠게요.